우리는 지난 시간에 바울이 로마 총독 벨릭스와 만나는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벨릭스는 6년 동안이나 유대 총독으로 있었기 때문에 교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었고요. 또 그의 아내 드루실라도 야고보 사도를 죽인 헤롯 아그립바 1세의 딸이었기 때문에 바울을 통해서 이 도에 대해서 자세히 알기 위해서 바울을 따로 만났다고 했습니다. 한 가지 여러분 지난번에 언급하지 못했는데 이 드루실라의 아버지 헤롯 아그립바 1세는 헤롯 대왕의 손자로 오늘날 미대 가려고 하는 학생들이 데생 소묘할 때 잘생긴 남자의 얼굴 석고상 하나를 앞에 놓고 다양한 각도로 스케치를 하는데요. 여러분 이 석고상이 바로 헤롯 아그립바 1세의 석고상입니다. 그래서 그의 딸인 오늘 드루실라도 미모가 뛰어났다고 하고요. 그 때문인지 벨릭스 총독과 세 번째 결혼을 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들 부부는 바울을 통해서 개인적인 말씀을 들을 수가 있었고 그때 바울은 의와 절제와 심판에 대한 말씀을 전했는데 그들은 그 말씀을 두려워하면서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고요. 또 바울에게 돈을 바라면서 차일 피일 미루다가 유대인들에게 탄핵을 당해서 쫓겨났고 그리고 폼페이에서 화산이 폭발했을 때에 거기서 최후를 맞이했다는 말씀까지 전했습니다. 오늘은 벨릭스가 탄핵이 되고 베스도가 유대 총독으로 부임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임 인사차 예루살렘에 갔더니 유대 지도자들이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했습니다. 역시 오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죽이려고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베스도는 그것을 허락하지 않고 가이사랴에 돌아와서 재판을 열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유대인들은 제대로 된 증거를 제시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스도는 9절입니다. 베스도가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전임 총독이 유대인들에게 탄핵이 되었으니까 유대인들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었겠죠. 그러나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한데, 예, 바울은 가이사에게 상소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로마 시민권을 가진 바울의 특권이었습니다. 로마 시민은 로마 황제에게 재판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었습니다. 바울도 더 이상 공정한 재판을 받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가이사 황제에게 상소를 한 것입니다. 그러자 베스도가 분주해졌습니다. 바울의 문제를 조사해서 황제에게 보내야 됩니다. 대충 해서 황제에게 보낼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때 마침 갈릴리를 다스리던 아그립바 2세가 버니게와 함께 신임 총독에게 문안 인사를 왔습니다. 이 헤롯 아그립바 2세는 앞서 말씀드린 아그립바 1세의 아들입니다. 헤롯 가문의 마지막 왕입니다. 그리고 함께 온 버니게는 그의 여동생입니다. 누나일 수도 있고요.
두 번이나 결혼에 실패하고 지금 오빠 집에 살고 있는데 소문이 좋지 않았습니다. 근친에 관한 의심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막내 동생이 아까 벨릭스 총독의 세 번째 부인인 드루실라였습니다. 그리고 이 버니게는 나중에 유대 반란을 진압할 로마의 디도 장군과 결혼을 하는데 이 디도 장군이 로마의 황제가 되었습니다. 티투스 황제라고. 그런데 이 버니게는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황후가 되지를 못했답니다. 헤롯 집안이 얼마나 문란했고 또 권력과 부를 추구하며 살았는지를 알려주는 모습입니다. 어쨌든 이 아그립바 2세가 인사차 방문을 하자 베스도는 그에게 부탁을 합니다. 바울이라는 죄수가 황제에게 상소를 했는데 왕은 유대인의 상황과 풍습을 잘 아니까 한번 들어보고 상소할 자료를 좀 달라고. 그러니까 죄목도 모른 채 황제에게 보낼 수는 없다고요. 그래서 다음 날 수많은 유대와 로마의 귀족, 관료들이 모인 자리에서 바울이 출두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서 바울이 뭐 했을까요? 뭐 하긴요. 복음 전했겠죠. 자기가 지금 재판을 받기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자유로운 몸이었을 때는 주로 회당에서 평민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이렇게 억울하게 체포돼가지고 억울하게 재판을 받으면서는 고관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습니다. 왕과 귀족들, 총독에게요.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결국 바울은 체포된 것이 아니라 보냄을 받은 것입니다. 지난 주일 설교 제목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겠죠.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그곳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곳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은혜와 평강을 전해주고 가르쳐주고 빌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이 자리에서 다시 자기가 주님을 만난 간증을 합니다. 율법의 열심을 품고 교회를 핍박하다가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주님 만난 그 이야기요. 그리고 그 후부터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증거하며 살았다라고 간증을 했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거스르지 않고 순종하며 살았다고 간증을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있던 베스도 총독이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며 베스도가 크게 소리를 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바울이 말합니다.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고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아그립바 왕이시여, 왕은 이 일을 다 아시지 않습니까? 이 모든 일이 한쪽 구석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바울 자신이 핍박자였다가 복음 전한 자가 되는 거 다 아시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 아그립바 왕은 율법과 선지자들의 말씀도 믿지 않습니까? 선지자들이 이렇게 될 것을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이랬습니다. 아그립바 왕은 바울의 말을 듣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바울아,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그랬습니다. 그러자 바울의 말입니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대화 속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울처럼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먼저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됩니다. 이보다 더 좋은 것은 없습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세상에는 사람들이 좋아하고 부러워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돈이 많은 거, 실력이 뛰어난 거, 권세가 높은 거, 명예가 많고 인기가 좋은 거, 건강한 거, 외모가 빼어난 거, 자식들 잘 된 거 등등등. 여러분, 이런 것들이 자랑할 만하고 좋지만 또 여러분도 이렇게 되기를 바라지만은 가장 좋은 것은, 가장 자랑하는 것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것이죠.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은혜를 받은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알고 평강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은혜와 평강을 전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바울의 고백처럼 하늘에서 보여준 뜻을 거스르지 말고 살아야 됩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은 가시채를 뒷발질하는 것과 같습니다. 나만 고생입니다. 빨리 하나님의 부르심을 알아야 됩니다. 계속 성령이 감동하시는데 외면하고 부인하고 핑계하고 미루면 안 됩니다. 고생입니다. 빨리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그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아그립바 왕이 바울에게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도 사람들에게 적은 말이라도 그리스도인 되게 하려고 해야 됩니다. 길게 복음을 전하지 못하더라도 짧은 시간에 한두 마디라도 복음을 전하고 그 영혼을 구원하려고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바울처럼 자기 간증을 이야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 이야기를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적어도 사람들에게 내가 미쳤구나 라는 소리를 한 번 좀 들어야 됩니다. 네가 돈에 미쳤구나, 도박에 미쳤구나, 게임에 미쳤구나, 드라마에 미쳤구나 이런 소리 말고요. 예수에 미쳤구나, 성경에 미쳤구나, 성령의 방언에 미쳤구나 이런 소리는 한 번쯤 들어봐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가시채를 뒷발질하며 사는 삶입니까? 말씀을 따라 사는 삶입니까?
이 세상의 것에 미쳐 있습니까? 아니면 하늘의 것에 미쳐 있습니까? 오늘 바울이 마지막에 했던 말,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여러분, 이렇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자신 있게 고백하고 증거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